돈 주고 산다는데 돈 주고 산다고요. 돈 주고 사요. 안녕하세요, 퍼즐플러스의 퍼플입니다. 오늘은 GS25 발렌타인 펭수 굿즈 여러분 어디까지 모아보셨나요? 이 노란색 팽아, 그리고 Love Myself, 그리고 애교 발사까지 다들 득템하셨습니까? 그런데 GS25에서 발렌타인 펭수 스페셜로 나온 굿즈들은 여기가 끝이 아니었죠? <laughs> 가장 중요한 선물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그걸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팽아 세트에는 이 미니 등신대 4종이 들어있었죠? 그리고 보라색 펭수에는 커스텀 스티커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애교 발사! 와우! 애교 발사 <laughs> 버전에서는 펭수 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팽아! 하고 있는 우리 펭수의 사진인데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Nothing. 하지만 이 3종 세트를 여러분들도 꼭 구하셨길 바랍니다. 이번 GS25 발렌타인 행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여러분들 어떻게 다 득템하셨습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먼저 빨리 소개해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도록 하죠. 네, 바로 이겁니다. 와우! 노란 쿠션인데요. 잠시 아이들을 좀 물리고, 네, 실물은 저도 처음 봐서 너무너무너무 마음이 떨리고, 발렌타인 펭수 이제 행사를 2월 1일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첫날 도전을 해서 저는 당첨이 됐습니다. 일명 부리 쿠션이라 그러죠. 색깔이 부리 색이랑 닮아서 부리 쿠션이라고 하는데, 거의 뭐 극악의 확률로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셨지만 함정 같은 굿즈가 숨겨져 있어서 아직 가지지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전국에 4,900명이에요, 여러분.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팬클럽 회원들을 너무 무시하는 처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돈 주고 산다는데, 돈 주고 산다고요. 돈 주고 사요.
구독, 좋아요.
돈 주고 산다는데도 이렇게까지 안 도와주시니 참. 어쨌든 힘겹게 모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괜히 저처럼 욕심에 빠져서 한 번에 당첨되면 되는데 더 갖고 싶어가지고 졸지에 박스비전 토이도 4종 세트를 다 모으신 분들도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하나라도 건져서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죠? 정식 명칭은 이렇네요. 펭수 노란 쿠션 달게 받아라. <laughs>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게 너무 예뻐요, 여러분. 우와! 이렇게 또 결이 반대로 하면 서지는 그런 결이고, 쿠션의 어떤 두께감도 너무 좋고, 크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애교발사 실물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시죠? <laughs> 애교발사 실물 크기와 거의 흡사합니다. 이 높이도 보시면 그렇고, 조금 안타까운 건 얼굴이 좀 이렇게 늘어난 느낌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펭수 팽아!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쪽에 옆면을 보시면 자이언트펭tv 뺑뺑 이렇게 로고가 찍혀 있고요. 반대쪽에는 GS25 콜라보 했다는 것을 또 생색 내고 있습니다. <laughs> 비매품이라고 적혀 있어서 절대 이 중고나라에서 비싸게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4,900명밖에 안 되는데 그럼 저는 갖고 싶은데 어떡하나요? 그거는 GS25에 문의.
구독, 좋아요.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은 곧 펭수 인형과 함께 쿠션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돈 주고 사시면 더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분홍색 쿠션도 정말 어렵고 힘겹게 구하게 됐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로 퍼즐플러스님은 꼭 두 가지 다 가지게 되실 거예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분 덕분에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버전을 다 가질 수 있게 됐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사실은 이번 행사 너무 우리 팬클럽 회원들을 힘들게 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거 하나 얻으려고 얼마나 많은 초콜릿을 사서 찰리의 초콜릿 공장을 세워야 될 정도로 초콜릿 수집을 하신 분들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음 행사 때는 더 신경을 써주시길 부탁드려봅니다. GS25 관계자 여러분, 이 영상 보고 계시죠? 다음 행사 때는 정말 저에게 선물도 좀 주시고 미리 주시면 제가 언박싱 잘할 다음 행사 때는 좀 더 팬클럽 회원들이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화이트데이도 이렇게 세 가지 패키지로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화이트데이 때도 여러분들 또 열심히 모으셔서 펭수 덕질을 해보자고요. 그럼 저는 분홍 쿠션과 펭수 인형이 도착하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퍼즐 플러스의 퍼플이었습니다. 여러분, 퍼바!
안녕. 애교 발사.
들이 들이 집들이 예, 어 예, 어 예, 예, 예. 들이 들이 집들이 예, 어 예, 어 예, 예, 예. 들이 들이 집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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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들이 들이 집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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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예, 어 예, 어 예, 예, 예. 집들이 갑니다.